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아가방 컴퍼니고요. 자, 이 아가방 컴퍼니 어떤 관련주입니까? 바로 이 사월달 있을 정책 관련주잖아요. 사월 지금 어떻게 보면 총선이 있는데, 자, 이 총선이 진행이 되고 나면은 결국에는 이 정책이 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정책이라는 것은 당연히 앞으로 대선 출마할 수 있는 어, 이 인맥주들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정책을 내세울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상 엮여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 큰 화두가 뭡니까? 당연히 저출산이에요, 저출산. 자, 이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안건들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아가방 컴퍼니가 지금 한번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은 이 차 상승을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어떠한 고점 매도 대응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자, 이 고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시장의 트렌드가 어떻습니까? 바로 이 저평가 우량주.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자, 아가방 컴퍼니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평가 우량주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출발하지 않은 어, 우량주이면서도 기업 가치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영상 마지막 편에 준비를 해뒀습니다. 자, 재료적인 측면이랑 그 다음에 기업 재무적 특징을 다 고려한 종목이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 편까지 끝까지 한번 집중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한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아가방 컴퍼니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 준비했냐? 자, 산업 전망 및 잠정 매출 추이. 자, 이 산업 전망이라는 건 뭡니까? 자, 이 저출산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실질적으로 이 아가방 컴퍼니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실질적인 매출은 어떻게 증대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당연히 총선 일정과 맞물리는 시점에서 어떤 노출, 그러니까는 저출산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물대 집중 구간대를 분석을 해가지고 목표가 설정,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준비했는데요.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차트 한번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에 대한 내용들 한번 어, 참고하시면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한눈에 확인하기 쉽도록 전부 다 준비를 했으니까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아가방 컴퍼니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그리고 확인하는 대로 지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내용들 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한 이 파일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본론으로 한번 돌아와 가지고요. 자, 이 아가방컴퍼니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대량 거래가 발생한 시점에서에 대한 앞전 매물대 분석을 제가 토대로 어, 대응 전략을 좀 세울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오천 원 라인대에서 강한 지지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저항대 라인이 어디입니까? 바로 오천오백 원입니다. 오천육백 원, 오천, 오천육백 원 라인. 자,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추세가 바뀌기 위해서는 오천오백 원에서 얼마? 오천육백 원대를 돌파를 해줘야지 새로운 추세가 진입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들은 지금 이 시기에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자, 이십일 이평선과 맞닿는 구간이 올 거예요. 자, 근데 이미 지금 윗꼬리가 한번 달리면서 물량 테스트를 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대량 거래가 발생하면서 오천오백 원대 부근, 그리고 오, 이 오천육백 원대 라인, 여기까지가 사실상 일 차적으로 확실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물량을 먹고 올라온다라면은 추세가 변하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 추세 변곡 시그널에 맞춰가지고 육천 원대 그리고 육천오백 원 라인대까지 우리가 한번 목표가를 설정해서 홀딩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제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특별한 내용들은 아니긴 하지만 우리가 종목을 매수 매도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지지와 저항에 대한 개념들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추세가 바뀌는 시점만 잘 기억해뒀다가 여기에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양봉으로 올라선다. 자, 그러면 돌파고요. 여기에서 거래가 좀 미비한데 윗꼬리가 달리면서 오후장에서 오히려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한다. 자, 이러면 조정을 한번 줬다가 하락을 하거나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두 가지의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기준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들, 그리고 구체적인 가격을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제가 준비를 해뒀고요. 혹시나 지금 아직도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아가방 컴퍼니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렇게 준비된 내용들 간략히 설명드렸는데 아까 영상 초입에 말씀드렸던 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바로 왕대박 저평가주입니다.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이제 막 상승을 하는 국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지 제가 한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한 이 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